필러는 바로 볼륨이 증가된 효과가 나오고 자연스럽기 때문에 만족도가 큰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올바른 피부를 연구하는 더마랩 피부과전문의 김동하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이나 특히 남성분들 중에서 이마에 깊은 주름이 있어서 보톡스만으로 주름이 완벽하게 퍼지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2차적으로 자연스럽게 주름을 개선할 수 있는 시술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마는 생각보다 손바닥 크기 이상으로 면적이 넓고 움직임이 많은 부위입니다. 근육의 크기가 크고 모양이 다양해서 주름이 생기는 모습이 다 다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눈을 뜰 때 이마 힘으로 치켜뜨는 경우가 많아서 이마 근육을 많이 씁니다. 특히 남자분들은 이마와 관자 부위 사이인 양쪽 가측과 눈썹뼈가 튀어나와서 굴곡이 있으며 가운데는 상대적으로 점점 꺼지게 됩니다. 이마는 피하 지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주름이 움직임에 따라 점점 가속화되면서 흉터처럼 주름이 진해집니다. 깊은 주름이 안에서 섬유화되면서 진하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캐뉼라를 이용해서 서브시전 시술을 통해 흉터 주름을 끊어내서 주름이 약화되고 위축되는 것을 치료해야 됩니다. 또한 깊은 주름 부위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펴줄 수 있는 히아루론산을 이용해서 채워줘야 합니다. 이때 이 부위를 봉긋하게 만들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꺼지고 위축된 부위를 자연스럽게 평면적으로만 울퉁불퉁하게 하지 않으면서 볼록하지 않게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중년분들 이마 주름 치료에 좋은 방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마의 깊은 주름과 굵은 주름을 2단계에 걸쳐 치료하게 됩니다. 먼저 캐뉼라를 이용해서 깊게 잡혀있는 주름을 자연스럽게 펴주는 시술을 먼저 합니다. 이때 마취연고 도포를 충분하게 한 뒤 시술하게 됩니다. 주름 밑에 섬유화가 돼서 딱딱하게 위축된 주름 부위를 서브시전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펴줘서 움직일 때마다 생기는 주름을 완화시켜줍니다. 이마 피부 밑으로 서브시전이 진행되기 때문에 드륵드륵 당기고 끊어내는 느낌이 들 수 있지만 피부 겉에서는 출혈이나 다운타임 없이 비교적 불편한 감이 없습니다. 서브시전을 마치게 되면 깊은 주름 아래 공간이 생기게 되고 그 부위에 인체 친화적인 히아루론산을 주입하게 됩니다. 이때 주름 하나당 대략 0.2cc 정도면 소량으로도 충분하게 효과가 있습니다. 주름 밑에서 자연스럽게 꺼진 볼륨을 채워줘서 이마 부위 피부의 수평을 맞춰주게 됩니다. 캐뉼라를 이용하면 장점은 끝이 뭉툭하게 잘 휘어지므로 피부 밑에 신경이나 혈관 같은 장애물을 피해서 비교적 안전하게 서브시전할 수 있고 손상도 덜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마의 얇은 피부와 피하 사이에 주름이 얕게 생긴 부위를 좀 더 펴주는 치료입니다. 이런 선상주름은 진피층에 디테일하게 얇은 바늘을 이용해서 linear thread technique, 선형 후진 주사법으로 주사하고 또한 진피층에 주름이 생기는 것을 막고 콜라겐 생성에 도움을 주기 위해 지지하는 방식인 firm pattern technique, 양치류 모양의 주사법을 이용해서 한 번 더 치료하게 됩니다. 이마 미간에 흉터처럼 깊은 주름에는 이 벨로테로 밸런스가 자연스럽고 결과도 참 좋아서 의사들에게 족보처럼 알려져 있는 히아루론산 제품입니다. 벨로테로 밸런스는 외국산 히아루론산 필러 중에 가장 물성이 좋은 상위 필러 중에 하나로 제오민 울세라로 유명한 멀츠사의 제품입니다. FDA 승인을 받았고 monophase 계열의 특허받은 공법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특허받은 CPM 제조 공법 때문에 피부에 주입했을 때 밀착력이 아주 좋은데요. 일반적으로 필러를 시술했을 때 시간이 지나면 시술 부위가 울퉁불퉁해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현상이 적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특히 이마, 미간과 같이 움직임이 많은 부위에 주입했을 때 유지기간도 길고 이물감도 없고 자연스럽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마는 면적이 넓고 뼈가 튀어나와서 굴곡이 있기 때문에 울퉁불퉁하게 하지 않으면서 너무 볼록하지 않게 자연스러운 볼륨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이마 양 끝과 눈썹뼈가 튀어나와 있으면서 가운데가 꺼진 분들이 많은 편인데요. 꺼진 부위에 볼륨을 넣어서 전체적으로 매끈하게 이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마는 아무래도 움직임도 많고 주름이 많이 생기는 부위죠. 특히 안검하수가 있거나 습관적으로 인상을 쓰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매끈해도 움직임이 많은 부위여서 필러 볼륨이 서서히 빠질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우선 보톡스를 맞아서 움직임을 좀 줄여주는 방법도 있고 시간이 지나서는 꺼진 부위는 살짝 리터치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입자가 굵은 필러를 쓰면 이마 주름이 생길 때 뭉치는 현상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입자 크기가 적당하면서 적절하게 주입량을 조절하는 의사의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주입량은 꺼진 부위의 범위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보통 1에서 2cc 정도 들어갑니다. 벨로테로 밸런스는 필러 안에 마취약이 들어있어서 약물이 들어가면서 다시 주입할 때 통증이 적은 편입니다. 피부에 들어가면 말랑말랑 느낌이 나고 의사가 계속 볼륨을 보면서 부족한 부위에 다양한 각도로 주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위축성으로 패인 흉터 주름이 있는 피부 표면에 아주 작은 미량을 세밀하게 주입하는데요. 시술 후에 흉터 주름과 정상 피부의 경계면이 좀 더 완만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1년 후에는 자연스럽게 HA 필러 성분이 흡수되지만 그렇다고 주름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가 하면 그건 아니에요. 절반 정도는 자기 콜라겐으로 채워지기 때문에 주름이 좀 더 완만해진 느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축된 주름이 좋아지고 볼륨이 생기면서 부적절한 움직임이 좋아지고 펴진 상태에서 콜라겐이 재생되므로 생각보다 좋은 느낌이 1년 이상 오래 갑니다. 필러는 바로 볼륨이 증가된 효과가 나오고 자연스럽기 때문에 만족도가 큰 편입니다. 하지만 시술 부위와 해부학적인 특징을 고려해서 혈관, 신경을 잘 피해서 과하지 않게 주입하는 의사의 테크닉과 시술 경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피부과 의원과 믿을 만한 제품을 잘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전문의 김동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